네, 안녕하세요. 무전기티비입니다. 어, 이번 영상은 모토로라 디지털 생활무전기 스카이 채널 변경 방법 영상인데요. 모토로라 스카이 무전기는 생활무선국으로 별도의 허가 없이 구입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편리함이 있습니다. 채널만 맞춰서 사용하시면 돼요. 모토로라 스카이 무전기 채널 변경 방법은 먼저 무전기를 켜주시고 이 키패드 가운데 메뉴 버튼을 큰 채널 번호가 깜빡일 때까지 여러 번 눌러줍니다. 네, 이렇게 큰 채널이 깜빡이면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채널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. 어, 큰 채널은 일, 이, 삼 이렇게 채널이 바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일 에이, 일 비, 이 에이, 이 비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 일 에이와 일 비는 다른 채널입니다. 그 후에 다시 메뉴 버튼을 눌러서 작은 채널이 깜빡이는데 이때도 플러스나 마이너스 버튼을 눌러서 원하는 채널로 변경을 해줄 수 있습니다. 그 후에 무전기 옆면 피티티 버튼을 눌러서 설정을 완료해 줄 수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예시로 사 에이 다시 삼 채널을 맞춰 보겠습니다.
건물 전체가 금연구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시설입니다. 내방고객 및 입주자님 여러분께서는 매장 안, 화장실을 포함하여 건물 내 어디에서도 흡연할 수 없음을 양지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렇게 채널을 맞춰 보았습니다. 어, 지금까지 모토로라 디지털 생활무전기 모토로라 스카이 채널 변경 방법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
하시기 바랍니다.